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신명기 사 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모세의 첫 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시내산에서 그리고 가나안까지의 역사에 대한 회고를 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인 사 장에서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실하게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전하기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보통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바라보는 것이 행여나 돈이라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그 돈을 얻기 위해서 어떤 것이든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내 자존심을 짓밟는 행위든 내 명예를 깎아먹는 행위든 그런 거는 상관없이 이 돈을 얻을 수만 있다면 어떠한 행동이든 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이 바라보는 것이 사람들로부터 받는 인정과 칭찬과 혹은 명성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 몸이 아파도 내 마음이 힘들어도 어떻게 해서든 남들로부터 칭찬을 듣기 위해서 이 명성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 봉사 저 봉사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이 바라보는 것이 내 생활의 안정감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체면이고 뭐고 할 것 없이 내 삶의 안정감을 얻기 위한 모든 행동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든 어떠한 수단을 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삶의 모습도 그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말보다 그 사람의 행동, 그 사람의 태도, 그리고 그 사람의 성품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이 과연 무엇을 바라보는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무엇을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신들이 널려 있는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이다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닥치게 될 위험과 여러 힘든 상황들 가운데 이기고 살아남으려면 오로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함을 모세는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서 수많은 우상들을 보게 될 것이지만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모세는 사십 년간의 긴 광야 생활의 여정을 회고하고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고별 설교를 하는 장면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여러분, 한글 성경에서는 첫 단어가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바로 이스라엘아 라고 시작하죠. 하지만 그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시면 시작하는 단어가 이제라는 단어가 제일 앞에 옵니다. 신명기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계속적으로 그때에 라는 단어가 반복돼서 사용되지만 사 장 말씀에 들어서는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서는 이제라는 단어로 시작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그때에 라는 단어가 과거에 해당하는 단어이다면 이제라는 단어로 시작함으로써 현재의 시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생각이 과거를 회상하는 일에서 돌아와서 현재를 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은 바로 쉐마입니다. 여러분, 쉐마 많이 들어보셨죠? 모세가 과거를 회상하다가 이제라는 단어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와서 건네는 첫 번째 명령은 바로 쉐마, 즉 들어라입니다. 여기서 들어라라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통하여 들어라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향해서 내 자세를 돌이켜 성실하게 듣고 그대로 순종하라라는 명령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의 모든 관심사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의 방향을 거기로 돌이키라 라는 뜻입니다.
모세가 지금 말하는 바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자기의 모든 생각과 삶의 방향을 돌이켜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일 절 말씀에서 그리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연결시키며 과연 이러한, 이러한 일들을 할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알려줍니다. 일 절 말씀에 그리하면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가장 먼저 살게 될 것입니다. 생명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가진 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비전을 향해 나아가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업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들이라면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의 시작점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되 가감하지 말라라고 기록합니다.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것은 철저히 인간 중심적인 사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태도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는 자들의 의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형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맞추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의 엄중함과 하나님의 권위를 무너뜨리는 행동입니다. 다시 표현하자면 피조물인 인간의 가치에 절대적인 가치의 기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것이고, 이것을 하나님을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수단으로 격하시키는 신성 모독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바꾸어서 고치는 자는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으로 그 죄의 대가를 피해갈 수 없다라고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본인의 편의에 맞추어서 본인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스스로의 입맛에 맞게 사용하고 이용하고 하나님을 도구로 전락시키는 자들에게 임하는 재앙은 이토록 무섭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하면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바알브올은 바로 브올이라는 곳에서 섬기던 바알이라는 우상을 뜻합니다. 민수기에 기록된 사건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알브올을 섬기면서 음란한 행위를 하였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알브올을 섬겼던 자들은 결국 멸망당하였지만 오직 하나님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음을 말하면서 우상을 숭배한 자들과 그리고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들의 결과를 모세는 확연하게 비교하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굳이 꺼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바알브올을 섬겼던 자들이 다 멸망당했다. 그리고 하나님 곁에 있는 자들은 생존하였다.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을 굳이 이렇게 보여주면서 모세가 말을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겁주시기 위해서, 겁주기 위해서 꺼낸 것일까요? 이제 내가 너에게 내 규례와 법도를 말씀을 줄 테니 지켜라. 하나도 가감없이 듣고 순종하면 순종해서 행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키지 않을 때 죽게 되었고 멸망당했던 이야기를 꺼내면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왜 모세가 갑자기 이 과거에 있었던 과거의 사건, 지금 사 장 첫 번째 이제라는 단어로 현재 시점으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여기서 과거의 사건 바알브올의 일을 왜 꺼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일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일 절로 돌아가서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하면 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겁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우리를 불러 모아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 것일까요? 너희들 내가 어떤 존재인 줄 알지? 너희들 내 말씀, 내 규례, 율법, 법도를 지켜야 돼. 안 지키면 너희 모두 다 죽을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겁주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 모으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저희가 방금 읽었던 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야만 너희가 살아. 그래야만 너희가 살아. 나는 이미 너희들에게 이미 그 약속의 땅을 주었어. 나는 너희들이 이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살고 얻고 누리길 원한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애달픈 마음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가 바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그 당시 수많은 이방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많은 이방신들이 있었는데 그 이방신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이방신들은, 그들이 섬기던 이방신은 바쁘다, 나의 신은 저 멀리 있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바쁘고 멀리 있는 신이 조금이라도 나를 봐주기를 원하고 내 기도를 들어주기를 원한다면 그렇게 스스로를 자해를 하고 자해를 해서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그 신을, 그 신의 시선을 나에게로 돌이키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너무나 잘 알죠? 팔백오십 대 일의 주인공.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섬기던 그들이 그 불이 떨어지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하였습니까? 열심히 기도해서 안 되자 자기 몸을 자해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이방신들의 대답은 전혀 없었죠. 근데 여러분, 세상의 여러 신과 다른 하나, 세상에 우리와 이렇게 가까운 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외치는 소리, 삶의 모든 상황 가운데 부르짖는 소리, 그 소리 가운데 우리와 가까이 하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격려가 됩니까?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줄 아십니까? 창조주가 피조, 피조물의 모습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안 하셔도 됐습니다. 하지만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의 모습으로 우리가 있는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잠시 머물다 재림을 약속하시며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존재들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신 우리가 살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과 모세 이 고별 설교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가까이 하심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좀 생소한 찬양일 수도 있을 텐데요. 어, 마지막 불렀던 찬양 바로 앞에 있던 내 주를 가까이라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가사를 한번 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가까이 우리와 함께 있는 신이 어디 있느냐? 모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이렇게 가까이 함께 하시는 신이 대체 하나님 외에 어디 있느냐라고 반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다시 한번 이 찬양의 가사에 담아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